안녕하십니까. 분재농장 손바닥정원의 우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사리관으로 되어 있는 나무에게 약품을 처리해서 이 사리가 오래 지속되게 유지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사리관이라고 하는 것은 이 나무의 줄기나 아니면 가지 부분이 일부분 이제 죽어서 하얗게 처리되어 있는 것들을 사리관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사리관은 다른 식물 기르기 취미 활동에서는 찾아보기 어렵죠. 물론 이제 그 난 하시는 분들은 나무, 죽은 나무에다가 난을 붙여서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만은, 이와 같이 분재처럼 한, 하나의 그 나무에 죽어있는 부분과 살아있는 부분이 같이 공존하면서 그 연출하게 하는 것은 오로지 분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분재에서는 아주 매우 중요한 표현, 표현 기법 중에 하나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그, 이 사리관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해서 자연에 존재하는 것인가? 여러분들이 그 해발 한 천오백 고지 정도 되는 높은 산에 올라가 보시면은 나무가 거기서 자라다가 오랜 생활을 거치면서 일부 부분적으로 가지나 줄기가 죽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물론 그 원인은 여러 가지 이제 물리적 작용, 환경적 작용, 뭐 등등 비바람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되겠죠. 그래서 죽어, 죽었는데 그 죽은 부분에 그 밑에 부분에서 아니면 옆, 옆에 부분에서 새로운 싹이 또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죽은 부분이 이제 하얗게 썩어서 이렇게 풍화작용에 의해서 여러 가지 자연환경적 요인에 의해서 이렇게 물른 부분은 다 썩어 늘어지고 강한 속심만 남게 되죠. 그래서 속심이 남아 있으면서 그러면서도 부분적으로 또 살아있는 형태, 이런 그 자연의 모습을 아마 여러분들이 볼 수 있을 거예요. 바로 그러한 모습들을 분재에서 연출을 해 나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 사리관은 어떤 나무든지 다 가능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목질부가 약한 나무들의 경우는 이게 오랫동안 지탱을 하지 못하고 무너져 내리기 때문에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목질부가 강한 나무들만 주로 하는데, 이제 이런 그 향나무라든가 또 주목이라든가 또 소나무, 또 노간주나무 뭐 등등 이런 그, 어, 송백류에서 좀 이렇게 하고, 잡목류 중에서는 그 매화나무하고 벚나무 이런 정도에서만 사리관을 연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나무들은 속심이 굉장히 강한 나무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게 속심이 강해서 이렇게 그 오랫동안 지탱이 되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나무를 화분에다가 심어서 키우다 보면은 계속 물이 이렇게 주어야 되고, 그래서 습기가 유지되고 그러다 보면은 상당히 오랜 기간을 지탱하지 못하고 썩어서 이렇게 없어지는 그런 사례가 발생합니다. 그러면은 사리관으로서의 어떤 매력이랄까, 이런 것들은 좀 반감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약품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약품 처리를 해줘야만 이것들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서 유지가 되고, 물론 영원히 되는 것은 아니겠지만은 그렇게 해서 이 나무의 그 사리관이 오랫동안 유지가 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는 말씀드립니다. 사리관의 약품 처리하는 방법은 그 몇 가지로 나눠서 얘기할 수 있는데, 어, 대부분 제일 많이 이제 활용하는 방법이 석회유황합제라고 하는 것을 여기 그 하얗게 죽어 있는 부분에 칠해주는 방법이 있고, 송진을 그 알코올에 녹여서 그것을 이렇게 칠해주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간혹 어떤 사람들은 경우는 여기다가 그 하얀색 수성 페인트를 칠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거는 아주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드리고, 석회유황합제, 석회유황합제라는 것은 농약, 농약이에요. 겨울철에 사용하고 있는 농약인데, 그런 것들을 사용해서 병균도 예방이, 예방을 시키고 또 썩는 것들 좀 지연시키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고, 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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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진하고 알코올을 이렇게 섞은 것은 더 그 효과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썩어서 없어지는 것을 더 방지를 더 잘해서 오래 지속되게 하는 그런 효과도 있고, 또 송진이 그, 어, 발라놓으면은 음, 자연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여기서 이렇게 죽어있는 사리관이 있긴 하지만 너무 인위적인 느낌이 들, 들면 안 되잖아요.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게끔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송진 처리해 주는 것이 어, 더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이번에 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것은 석회 유황합제, 유황합제 처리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송진을 처리하는 것은 향후에 또 기회가 되면은 여러분들에게 또 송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이 바로 그 석회 유황합제입니다. 아, 이거는 보시는 바와 같이 농약이에요. 그래서 겨울철에 병충해 방제를 위해서 꼭 농가에서는, 특히 과수원에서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약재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이게 보는 바와 같이 이십 킬로그램짜리 통으로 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물론 과수원이나 이렇게 이런 데서는 이런 게 필요하겠죠. 근데 개인적으로 조그만 뭐 취미로 분재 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큰 통을 사다가 어, 두고두고 쓰기도 좀 불편할 것 같고 그런 점이 있기는 해요. 그래서 이런 그런 어, 물론 저같이 이렇게 많이 하는 사람들에게는 또 이런 것이 필요합니다. 좀 여러분들은 조금 이런 그렇게 큰 용량이 많이 필요치 않을 것 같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이것을 구입하는 방법은 농약방에 가시면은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석회 유황합제 이렇게 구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음, 유황합제가 이렇게 조금 다소 좀 불편한 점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 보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음, 이러한 약재를 준비했는데, 이것도 역시 유황합제이면 틀림없어요. 여기도 보시면 황이 오십 이상 이렇게 되어 있고 중량은 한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가 있, 있는 건데, 아, 이것이 유황합제보다는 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훨씬 더 사리 작업하는데 더 유용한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에, 요거는 그 제가 유황합제를 요, 여기다 이렇게 따로 놔봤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약간 갈색 비슷하게 색이 나오고, 이것을 나무에다가 바르면은, 사리에다 바르면은 그 누로, 약간 누런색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대부분은 포스터 칼라, 포스터 칼라를 요, 저, 이 석회유황합제에다가 약간 섞어서 색깔이 하얀색이 나게 이렇게 한 다음에 칠해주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원액을 이렇게 직접 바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 색깔 자체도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요것은 훨씬 더 그런 것 불편한 점을 좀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올리고 요것으로 약품 처리하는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요 약재는 잘 잡아라고 하는 약재인데, 어, 이렇게 밑에 침전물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금 흔들어서 침전물이 그 잘 섞이도록 그렇게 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고, 이거를 계량 컵으로 이렇게 해서, 네. 그래서 석회 유황합제나 이 잘 자라, 잘 잡아 요거하고는 뭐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는 큰 차이가 없이 느껴집니다. 그 다음에 이 석회 유황합제는 오늘은 사용하지 않고 잘 잡아라고 하는 약재를 가지고 사용할 건데, 여기에 그냥 원액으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음, 물을 섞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물을 여기 아, 아까 두, 두 숟갈 넣었죠? 요거 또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예, 역시 물도 한 두, 두 숟갈 정도 이렇게 넣습니다. 에, 원액으로 물론 사용해도 되긴 되는데, 음, 너무 아까도 얘기했지만 진하면은 자연스러운 맛이 나지 않기 때문에 물과 조금 섞어서 사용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권장을 합니다. 이것은 뭐 굳이 음, 포스터 칼라 같은 거 이런 걸 넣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그대로 물만 섞어서 칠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약품은 미리 준비가 됐고요. 오늘 보여드릴 나무는 이 향나무입니다. 아, 이 향나무 사리 작업은 어, 제가 한지 꽤 몇 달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리 작업을 끝나자마자 바로 유황합제를 처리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에, 그래서 몇 달 정도 경과한 이후에 사리 작업을 하면서 물선이 끊겨 가지고 때로는 가지가 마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확인한 이후에 건강하게 된 상태를 확인한 다음에 이 저 약품 처리하는 과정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말씀드리고, 그래서 이 나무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사리가 많이 되어 있고 나머지 부분은 아직 설사거리나 이런 것은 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먼저 약품 처리부터 먼저 해놓고 그런 다음에 설사거리로 연출하는 거 이렇게 좀 할까 하는 생각을 갖고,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그 사리 작업하는, 아니, 저 사리에 약품 처리하는 과정 이런 거를 말씀드립니다. 말씀. 예, 이러한 사리에 약품을 처리하기에 앞서 이 사리 부분에다 스프레이로 다 이 물을 살짝 살짝 뿌려 놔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 이 약품도 잘 스며들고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미리 여기다가 스프레이 같은 거로다가 물을 뿌려 놓으면 좋고, 그 다음에 이런 그 솔, 이런 그 쇠솔이나 아니면 칫솔 이런 것들 가지고 이렇게 문질러서 여기 지저분하고 더러운 것이 있으면은 깨끗하게 닦아내는 거, 이런 것도 필요합니다. 이렇게 솔로, 쇠솔도 뭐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처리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이거, 이 나무는 이미 물 뿌리고 깨끗하게 닦아내는 작업은 다 미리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한테 그런 모습은 보여드리도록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모든 준비가 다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약불 한번 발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잘 자바라고 하는 그 약재를 물에 희석을 해서 이렇게 발라줍니다. 조그만 붓 같은 거를 미술, 예, 학생들이 쓰는 그림붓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어, 위에서부터 이렇게 살살 발라줍니다. 요 약재가 이렇게 튀어서 어, 옷에 묻는다든가, 아, 그러면은 좋지 않고, 화분이라든가 이런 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열, 얼룩덜룩하게 흔적이 좀 남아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거 참 보기가 싫으니까 조심을 하시면서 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이렇게 미리 그렇게 예, 그렇게 것 예측이 되는 경우에는 조치를 취하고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봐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향나무의 사리관을 어, 약품 처리를 해서 오랫동안 썩지 않게끔 하는 그런 방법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작업은 제가 한번 칠하는 것을 보여드렸는데, 사실은 이렇게 반복해서 한 두세 번 정도 칠해주면 더 효과가 있습니다. 어, 성질 급하신 분들은 빨리 그 하얗게 나타나기를 바라시는 분들은 그 약품에다가 포스토칼라를 조금 살짝 어, 섞어서 칠해주는 것도 뭐 무방하리라 봅니다. 그런데 뭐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약품만 해주는 것이 오히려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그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느낌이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뭐 어, 꼭 필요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좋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포스트칼라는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약품 처리를 합니다. 아, 이게 사리 작업을 어떻게 하느냐라고 그 저한테 질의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제가 사리 작업하는 방법하고 그 물선 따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영상을 제가 제작한 것을 여기 위에 링크를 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보시고 한번 따라 해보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오늘 이 작업했던 요, 어, 잘잡아라고 하는 그 유황합제입니다. 이것도 유황합제인데, 에, 이거는 그 농약방에 가서 제가 찾아봤더니 잘, 잘 모르시더라고요. 잘 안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건 뭐 용량도 많지 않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것도 한번 그 구입해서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만 원이 안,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 아무튼 요거 구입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밑에 영상 밑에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 거기를 클릭하셔서 구매하시면은 쉽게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향나무 사리간에 썩지 않게 약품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 정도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사리 내고 사리 처리하는 거는 사실은 그 굉장히 쉬운 작업은 아닙니다. 특히 사리는 음, 잘못, 껍질을 잘못 벗기면 나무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고도의 기술이 필요로 하는 작업이고, 이 사리가 좋게 멋있고 좋게 아름답게 나오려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자연스러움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자연스럽느냐? 이 향나무나 소나무 같은 경우는 나무에 결이 있어요. 그 결을, 결을 하나하나 전부 쭉 찢어내듯이 그렇게 해서 결이 살아, 살아있는 느낌이 나게끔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그런데 이런 이 주목이라든가 또 매화라든가 이런 나무들은 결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상당히 굉장히 고도의 기술이 필요로 하고, 특히 매화나무 같은 경우는 목질부, 이 주목도 그래요. 목질부가 굉장히 단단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도구, 나중에 도구도 제가 사리 칠 때 필요한 도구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만은 그런 장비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는 것이 어떻겠는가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행복한 분재생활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향후 좀 더 나은 영상을 제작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